야, 백청미,
타요 김수겸연.
네?
너 이번 마크 서버 진짜 하고 싶어 했잖아.
네.
열심히 할 거지?
네.
잘할 수 있어?
뭐를 잘해요?
아니, 정말 열심히 할 자신 있냐고.
열심히 하죠.
그러면 너가 길드 하나 만들어.
네?
이번 미션이야.
<laughs> 길드요?
이번 서버 끝날 때까지 너가 어디 소속되어 있지 않거나 길드장이 아니라면 그 뒤는 너 상상에 맡길게. 정말 알겠지?
네?
너 유튜브 채널 닫을 거야.
근데 아니 근데 길드 이미 다 막 길드 하시는 분들 다 뽑은 거 아니에요?
너가 이래가지고 안 되는 거야. 어? 오늘 막 김성태 면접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거는 알아보지도 않았잖아. 어? 항상 내가 씹어먹어가지고 다 떠먹여줘야 되고 맞잖아.
아, 아니 검색해봤는데 신청하는 거 없었어요.
내가 다 떠먹여줘야 되잖아 너는.
그게 아니고 검색해봤는데 신청하는
물어봤어야지! 나한테라도 물어봤어야지. 다 떠먹여줘야 돼? 넌 안 돼. 너 안 되겠어. 너 나가.
왜 아니 아니 아니요.
너 포켓몬 서버 이거 댓글 지워. <laughs> 너 지금 댓글 지워. 내가 너 걸로 로그인해서 댓글을 지울까? 아니면 너가 지울래? 아, 너 안 돼. <laughs>